아까 말씀드렸던 게임 개발자들에 어울리는 코너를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생각하는 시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코너라고 할 수 있는 게 두 개뿐인데요. 한 개가 청취자분들의 사연을 소개해드리는 도와줘 게임 개발자들이고요.
왜 이렇게 창피해하세요?
아, 이거 내가 지은 게 아니니까.
그거 그 발성을 크게 해보세요. 도와줘! 게임 개발자들! <laughs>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그거 그냥 녹음해서 틀죠.
네, 알겠습니다. 고려해 보겠습니다.
<laughs> 전화데이트 뭐예요?
<laughs> 그리고 제가 다음에 이어서 할게요. 다들 저희가 고민 상담이 될 만한 진부한 주제로도 가끔 말씀을 하잖아요. 가끔 이야기를 나누잖아요.
네.
저번 주는 게임 개발자는 꼭 게임을 좋아해나 이런 주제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제가 게임 개발자들 20분 토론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.
그쵸.
줄여서 개토론. 개토론.
<laughs>
그래서 개토론
이름을 지을 때 이게 문득 떠오르나요?
예. 아니 고민했어요. 고민.
고민했어요?
예. 개토론. 게임 개발자들 20분 토론에서 개토론.
이게 개가수 느낌인데?
그냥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이름이 입에 잘 맞을까 해서 그 시청자분들에게도 알려주기 편하게 이번 주에 준비된 개토론은 뭐가 있습니다 라든지 이번에 그러니까
약간 게토레이 같기도 하고. <laughs>
착각입니다.
네이밍 초이스 능력이 남다르시다는 거에 저도 동의합니다.
제 얘기는 아니겠죠?
<laughs> 주어가 없어, 주어가.
없어. <laughs> 그래서 저희가 도와줘! 게임 개발자들! 하고 개토론 두 개가 있는데 앞으로는 게스트를 이제 모셔야 될 때가 있잖아요. 게스트를 모신다면 나의 개발자 친구를 소개합니다.
네.
줄여서 개친소. <laughs> 개친소.
아, 이게 게임으로 시작해도 개고 개발자로 시작해도 개구나.
언젠가는 예. 예.
<laughs> 우리는 모두 다 개가 될 수밖에 없어.
어이든 아이든 게이요.
그러니까요.
뭐 그래서 개친소를 또 언젠가는 한번 준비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.